지금 우리의 스케치업 수준이 최고라고 생각하지는 않아요. 그래서 앞으로도 여기서 가장 잘하는 사람들도 우리나라에서 가장 잘하거나 다른 또
파일이랑 스케치 파일 두 개를 드릴 거고요. 이미지 파일은 이제 캐드를 이용해서 쓰리디 만드시는 분들을 위해서 주시는 드리는 거고.
하겠습니다.
이 고무대로 그려야
기다리는데.
어, 네, 지금 다운받아서 열고 있어요. 궁금하네.
아, 너무 열심히 하는 모습 나오면 안 되는데. 적당히 하는 거 나와야 되는데.
기를 쓰고 있는데
가보세요.
일 등 해야죠, 마리님.
가보세요, 빨리. 제발.
나 포기다. 나 안 되겠다. <laughs> 나는 이거 이거 안 써본 보면서 그리는 거 못하겠다.
어? 너무 너무 마음이 급한 거 아니야?
아, 저 벽을 저는 벽을 못 그려가지고.
뭐야?
해야 돼. 맞다 맞다. 이걸 유니언이 안 될까요?
저리 가요.
<laughs> 우리 유니언이 유니언이 안 될까?
잠깐 저리 가.
나 포기다 포기.
유니언 넘어가요. 그냥 일단 만드세요. 그냥.
아, 선생님 일단 심사 그 기준에 있어서의 좀 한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어 일단은 마리님이랑 저희 제임스님 너무 빨리 해주신 거 너무 고마웠는데
안 꼈는데 그냥 이게 나을 것 같아요.
고마운데.
이게, 이게, 이게 정확도의 문제도 등수에 분명히 반영된다 말씀드렸기 때문에 그 반영을 해서 대리님이 정확도면이나 속도면에서 어느 정도 종합적으로 일 등이라고 판단을 해서 그렇게 드렸고, 어쨌든 속도전이 저는 중요하다고 처음에 말씀드렸기 때문에 그 밑으로 정확도가 좀 떨어져도 이, 삼 등으로 이제 측정을 해드린 거예요.
뭘 고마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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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래서 지금 일단은 삼 등으로 뽑히신 분이 우리 신입 디자이너 마리님.
네.
고생하셨습니다. 그리고 어, 우리 지금 약간 자, 자존심이 상해 있는 우리 제임스가 이 등으로.
네, 이 등 일 등 안 받으려 그랬는데.
일 등으로. 그리고 자, 이거 제일 회 스케치업 대회 일 등 위 업적은 뛰어난 속도, 정확도 그리고 전문성을 보여주는 최고의 증거입니다.
이 대회에서의 우승은 단순히 한 번의 성공에 머무르지 않고 지속적인 성장과 노력의 결과입니다. 인테리어 디자이너로서의 열정과 역량이 새로운 도약의 기록을.
홈파베르가 기대합니다. 이러면서 만들어줬어. 어, 이쁘죠? 자, 오세요. 자, 이거는 저기 그 와이프분한테 내가 대신 전달해줄게. <laughs> 아니야? 그거 아니야? 자, 자, 알겠습니다. 네.
아유.
네, 알겠습니다. 아니, 와이프한테 대신 전달해줘도 되는데.
아유, 일단 제가 먼저.
<laughs> 고생하셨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
어, 어, 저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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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.
어, 원래 기본이죠. 제이슨님, 제이슨님 어떻게 생각하세요, 제이슨님?
아, 저 지금 기분이 안 좋습니다.
말씀드릴게요. 근데 나중에 퇴실할 때 저기 정리하시고 나가셔야 되는데 여기 있는데?
어.
어, 너무 귀여워. 아.